전문점 따라잡기, 오늘은 솥밥입니다. 요즘 쇼핑몰이나 백화점 푸드코트 가면 솥밥 전문점 많이들 보이는데요. 집에서도 충분히 더 맛있게 만드는 방법. I say 솥, you say 밥. 솥, 밥, 솥. 밥을 안 먹어서 목소리가 작으신 것 같은데 그렇다면 말이죠. 비춰주세요. 오늘은 귀한 재료를 가지고 왔습니다. 오래된 지인이자 늘 세상 걱정 많은 걱정이 형이 덕유산 자락에서 직접 캔 자연산 송이를 선물로 줬고요. 다시 한번 감사의 말 전하면서 우선 송이 손질부터 할게요. 송이는 물에 씻지 마시고요. 요렇게 키친타올로 쓱쓱 살살 스무디킹하게 문질러 주시면 흙먼지 털리고요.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솔향기가 느껴진 거야. 담배 맨솔 아니고요. 향긋한 이 자연의 송이향 너무 좋고요. 송이 끝부분은 어릴 적 추억을 생각하며 연필 깎기 하듯 깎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결대로 찢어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잘 찢어지니까 칼보다는 손으로, 손은 눈보다 빠르고요. 그리고 참고적으로 너무 얇지 않게 적당히 두툼한 크기로 해야 식감이 살아나고요. 송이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은요, 일 년 중 요맘때죠. 가을 송이를 바로 찢어서 들기름에 찍어 먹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바로 솥밥으로 만들어서 향긋한 송이향에 밥 먹는 거죠. 저 같은 탄수화물 중독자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음식이고요. 솥밥 위에 올릴 토핑용 송이 한쪽에 잘 빼놓고요. 일부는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밥이랑 같이 섞어줄게요. 자, 송이 손질은 다 됐고요. 자, 쪽파 준비해주세요. 쪽파 한 줌 정도는 잘게 다져서 준비해주시고요. 부추나 미나리 올리셔도 상관없습니다. 대신 꼭 넉넉한 양 준비하셔서 넣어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양념장입니다. 설탕 이분의 일, 고춧가루 하나, 다진 마늘 이분의 일, 간장 둘, 참치액 하나, 올리고당 이분의 일, 참기름 하나 통깨 넣고 잘 섞어주시면 콩나물밥, 곤드레밥 어디에도 어울리는 양념장 완성입니다. 자, 이제 송이 구워줄게요. 기름 두르지 마시고요. 달궈진 팬에 송이 넣고 중불에서 볶아줄게요. 밥에 넣을 송이와 밥 위에 토핑할 송이 각각 구워주시고요. 너무 오래 볶을 필요 없고요. 토핑 재료는 새송이, 가지, 스테이크, 연어 등 냉장고 상황에 맞게 재료 준비하셔서 솥밥 준비하시면 됩니다. 가스불 켜시고요. 미리 삼, 사십 분 정도 불려놓은 쌀에 올리브유 하나, 쯔유 하나 넣고 볶은 송이 넣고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볶아주세요. 쯔유 있으면 참 좋은데 없으시면 아쉬움을 뒤로한 채 참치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. 일 분 정도 타지 않게 열심히 볶아주시다가 쌀과 동일한 비율로 물 바로 부어주시고요. 끓어오를 때까지 다시 잘 저어주시다가 다시마 한 장 넣고 뚜껑 닫고 제일 약불로 낮추시고 십오 분만 기다리시면 됩니다. 뚜껑 열어주시고요. 소임을 다한 다시마 건져주시고요. 솥밥 하실 때나 밥 하실 때 다시마 넣어주시면 한층 밥맛 좋아지고요. 이제 쪽파를 먹음직스럽게 밥 위에 첫눈처럼 너에게 가득 쪽파를 흩날려 뿌려주시고요. 송이 이쁘게 한 땀 한 땀 정성을 담아 내 마음을 담아 올려주세요. 백만송이 백만송이 백만송이보다 저는 자연송이고요. 마지막입니다. 다 왔어요. 이제 얼른 다시 뚜껑 닫고 마지막 뜸들이는 시간 십 분 경건하게 갖도록 하겠습니다. 눈으로 맛보고 향으로 즐기는 송이솥밥 완성입니다. 밥에서 윤기가 잘잘 흐르고요. 밥에서 소량이 은은하게 퍼집니다. 어렵지 않으시죠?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타거나 늘러붙지 않는 실패 없는 솥밥 만드실 수 있고요. 처음에는 그냥 한번 드셔보시고요. 그 다음에 만들어놨던 양념장에 쓱 비벼서 입으로 쓱 배송해보세요.
밥이 그냥 쭉쭉쭉쭉쭉 들어갈 거고요. 자, 오늘은 솥밥 만들어 봤는데요. 친한 친구, 가족, 연인, 부모님께 꼭 한번 손수 따뜻한 밥 지어서 대접해보는 거 어떨까 합니다. 정성 가득한 솥 한 그릇에 내 맘도 주변 사람도 모두 따뜻한 온기가 전해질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. 오랜만에 훈훈한 온가족의 채널 요리왕 따봉입니다. 모두 맛있게 드세요. 따봉!